VIKAMA의 격자 무늬 카펫은 정말 매력적이에요. 고급스러운 디자인 덕분에 거실이 한층 더 세련돼 보입니다. 특히 관리가 용이하다는 점이 마음에 들어요. 기계 세척과 핸드 워시 모두 가능하니 주부들에게는 큰 장점이지요. 패턴도 예쁘게 인쇄되어 있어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네요. 성인에게 적합한 사이즈로 집안 어디에서나 사용하기 좋아서 캠핑이나 여행 시에도 유용할 것 같아요. 이 카펫 하나로 분위기가 확 달라진답니다. 이 빈티지 페르시아 카펫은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. 블루 스트라이프 디자인이 세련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어 거실이나 침실에 잘 어울려요. 바닥에 깔면 방이 확 밝아지고 현대적인 인테리어와도 잘 맞아떨어집니다. 사용자들 사이에서도 이 카펫의 질감과 내구성에 대한 칭찬이 많았어요. 기계 제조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맞춤 제작도 가능하다는 점은 큰 장점입니다. 화학 물질이 없어서 아이가 있는 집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좋네요. 디자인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이 카펫 강력 추천합니다. 빈티지 럭셔리 거실 대형 카펫은 정말 훌륭한 선택이에요. 미끄럼 방지 기능 덕분에 아이들이나 반려동물이 있는 집에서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고 세탁 가능하다는 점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. 관리가 쉽고 유럽 및 미국 스타일의 멋스러운 디자인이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려서 집안 분위기를 한층 고급스럽게 만들어줍니다. 맞춤 가능하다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. 직접 주문해서 원하는 사이즈로 사용할 수 있으니 공간에 딱 맞춰 놓을 수 있답니다. 이 카펫으로 집안을 더욱 아늑하게 꾸며보세요.